안녕하세요. 부활입니다. 은마아파트 녹물이 왜 나오냐? 원래 이런 녹물이 안 나왔는데 배관공사를 했답니다. 배관공사를 하면서 배관이 흔들리고 뭐 그러다 보니까 녹물이 처음에는 막 엄청나게 심하게 나왔는데 아직 뭐 배관공사가 완료가 안 됐나? 좀 점점 연해지네요. 아주 막 시뻘건 물이 나오더만. 어쨌든 그렇네요. 이렇게 좀 틀어놓으면은 나중에 좀 괜찮아지겠죠. 아직 그건 아직 안 달았어요. 아직 그 필터를 달아봐야지 이제 확실하게 이게 어느 정도의 녹물이 나오는지를 알 수 있는데, 어쨌든 저도 이런 녹물은 여기 와서 또 처음 봅니다. 지금 사실은 한 10년 전에 저기 신반포 23차 아파트에서 이 모양이었거든요. 한참 틀어놓으면은 좀 허해져서 그래서 물을 쓸 수 있었는데, 어쨌든 참 물이 좋아야 되는데, 예. 모르겠어요. 어쨌든 이런 뭐, 어휴, 뭐 괜찮아지겠죠 뭐. 여기까지 부활이었습니다.